퍼센트를 진짜 오 퍼센트만 더 올려서 오 퍼센트만. 퍼센트를 오 퍼센트만.
제가 백오 퍼센트인데요.
어? 그러면 백 퍼센트로 맞춰.
어, 좀 내리겠습니다.
채원은 선두 따라잡던데요.
이백 퍼센트 아니에요? 이백 퍼센트.
자, 오 초 뒤에 출발하겠습니다.
가세요.
선두 가시죠. 갑시다. 오케이.
아야. 아이, 아이, 아이. 나이스.
네, 고맙습니다. 시행이 좋아.
다리 긴 애들이 안 뛰어.
언제까지 입맛에 맞춰서 뛸 거예요. 운동은 편한 사람이 하고 싶고, 뭐 사생활은 친한 사람이랑 하고 싶고.
인생 다 그런 거 아니야? 쉽게 쉽게 살아보면 야구도 어려워 죽겠는데.
예?
맞아 맞아 맞아.
밥 한번 혼자 먹었다가 엄청 뭐라 하고.
아, 형.
몇 시에 몇 분에 맞춰 엘리베이터 단체로 먹자고요.
된다고 선두가
오늘 맨날 여덟 시 반에 먹자고.
단체 생활 하시면 단체 생활.
형 맨날 해봐야 이틀밖에 안 되는데 무슨 여섯 시 반. 심지어 형 한 이틀 중에 하루 안 드셨잖아요.
투수 산책 만들어 산책.
야, 하나 만들게요.
<laughs> 그러면 산책 형 여덟 시 반 산책했는데. 네?
난 산책했는데.
삼성에서.
야, 오늘 산책 생겼다 우리.
아, 제가 그냥 혼자 하시는 거.
몇 시에 나왔어요?
일곱 시.
야, 잠시 올려라.
아니야, 하지 마.
오십 분.
아침 여섯 시 반 기상.
아이씨, 하지 마.
선두 갑시다. 어!
가자 가자 가자. 왜?
형 먼저 뛰어요.
누구랑 뛰는데 나는?
아, 형 상대랑 먼저 뛰라고.
오케이.
야, 넌 누구랑 뛰는 거야?
저 용이.
가자.
어, 그 민수랑 여기.
아, 가, 가, 가. 어, 가. 아, 저,
어, 근데 짝이
왜 짝이 또 이렇게 맞아?
네, 형, 형, 저랑 같이.
아니, 근데
한 명이 안 떴네.
야, 가자. 제가 혼자 뛰겠습니다.
어. 아, 런닝 이렇게 뛰고 웨이트 돼요? 웨이트 할 수 있어요, 우리?
웨이트.
아침에? 아침 언제 했어? 아침에? 아침에 너 치료했잖아, 나랑. 우리 치료했잖아.
아니, 우리 애들 이렇게 운동하고 웨이트 되냐 이 말이지.
거짓말이 그냥.
어, 우리 같이 치료했는데 왜 그래?
형 커버 못 쳐줬겠다 이거.
입만 열면 일단 의심부터 하고 가야 돼.
같이 친했구나.
같이 있었어. 알리바이가 안 돼. 같이 있었어 우리.
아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아니, 먼저 사냥했다.
아 뭐래? 아. 재윤이 왜 어? 재윤이 왜 안 나와요?
재윤이?
재윤이 재윤이 안 나와.
코로나 코로나. 격리 격리.
재윤이 왔잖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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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분신술.
네. 안 보여.
자, 오 초 뒤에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선두 가겠습니다.
와, 진짜 클래식하다 클래식해 아주
출발!
콧물 계속 나오는데 휴지 없죠?
휴식에서까지.
Let's go, let's go!
폼에 손에 아! 그만 뛰라고.
라스트다.
아, 야, 너 뒤로 야, 우규민은 그만 뛰게 해. 마흔 살이야.
라스트입니다, 라스트. 라스트. 얘가 다.
와, 다리 힘 풀린다.
아, 거짓말.
형, 뛰고 얘기해요, 뛰고. 뛰고 얘기해요, 형.
와. 시즌에 준비한 거 봤는데.
뛰고 얘기해, 뛰고.
아, 호주 살려주세요.
야, 그만, 그만 시키라고. 얘들 잡네, 잡어. 끝났지?
이제 라스트, 라스트.
아, 라스트, 라스트란다.
아.
야, 라스트란다, 라스트.
야, 근데 왕복, 왕복. 아직, 아직. 이렇게 왕복으로. 아니, 아니, 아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준비 다 해왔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
준비 잘 해왔는데 다들. 다들 준비 잘 해왔는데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야외 활동에 이제 적응하셔야죠. 야외 활동.
아, 이 년 만에 바깥 세상 나왔어.
맞아. 이 년 만에 왔잖아. 이 년 만에.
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.
곧, 곧 두 돌이야. 곧 두 돌. 시영이 곧 수술 두 돌이다. 자, 선두 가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어이.
아!
와, 앵코 앵코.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
아,
아, 이제 이제
형.
자, 잡는다.
아, 진짜야?
아, 어, 아, 지지.
아니, 오늘 와서 왼발에 있어.
아, 열다섯 마디 했어?
와,
와, 왜 이렇게 안 했는데?
말 좀 해.
예.
너 나한테 오늘 한 마디도 안 했잖아. 나 말 안 시켰으면 오늘 나한테 말 안 하는 거 아니야?
예.
아닙니다.
맞잖아. 야, 우리 이 년 동안 스프링 만났는데.
예.
친하게 지내자. 준비 잘했다며, 민이. 너 대전에서 했다고?
네.
건웅이 성남고에서 했고?
예.
김영태 코치님이랑?
예.
뭐 캐치볼?
네.
계시는 때?
네.
아니, 형 따라가지고 중국 데리고 가지 그랬냐?
종아리 풀어주고.
저 같이 같이 운동했습니다. 서울에서.
어디서? 누구랑?
센, 센터 같은 데서.
아, 중국 안 가고?
저요? 중국 갔다 왔죠. 아, 영하 십 몇 도던데요.
그런 데서 해야 돼, 훈련은.
아, 지금 너무 더워요.
그러니까.
예. 지금 한 십오 도, 마이너스 십오 도 거기 갔다 오니까 여기.
그러니까. 아, 딸들이 보고 있을 텐데 지금 위즈TV 완전, 위즈TV 완전 광팬인데.
코치 많이 죽으세요. 요즘 딸, 따님 보고 싶으세요.
알아?
왜 지금 찍어서 코치?
사랑해요.
형.
아니야.
지금 누가 몸 제일 잘 만들었어요?
지금요? 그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요.
형 아니잖아. 옆에 있는 사람.
상백이요? 잘 만들어왔어, 상백이도.
에이, 뭐, 뭐 몇 개 뛰었다고?
그러니까.
아, 힘들어 보이는데.
어, 죽을 것 같아.
아, 진짜 왜?
아, 좀 해봐. 아, 뭐. 숨, 아니, 숨을 쉬어라.
이게 너무 강압적이야, 이거.
아니, 숨을 안 쉬잖아, 니가. 계속 호, 호, 호 이러고 있으니까 막 수축하잖아.
근데 신체적 한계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
이태규 선수.
자, 햄스트링, 엉덩이, 네. 앞벅지, 종아리 요렇게는 꼭 풀어주세요.
많이 올라오셨나요?
햄스트링, 앞벅지, 종아리.
어, 지금 녹화 중인가? 아까 공이 좋으시던데.
야, 내일 불펜 들어갈 사람 없지?
아니 아니 아직 아닌 것 같아요. 예. 태규 형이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.
몸 적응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렇지.
이거 좀 남았다. 야, 이걸 몇 개 뛰는 거야? 몇 개 뛰었어?
아! 성철이! 로하스!
여기니까 다시 가고 싶지? 혓바닥 왜 이렇게 핑크색이야?
어, 다음도. 정도야, 우리도 하자. 십오 분 롱런 가시죠, 롱런.
어? 어?
대시 없이 롱런으로.
아, 우리는?
네, 롱런 가시죠.
어, 고맙다. 어. <laughs> 장성우 예상 못했는 거야.
십오 분 롱런이요, 십오 분 롱런.
우리도 이거 여덟 개였으면 바로 여기 누웠다 그냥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?
하나 남았나?
야, 야. 야, 여기로 오라고, 여기로. 왜 이렇게 가, 이렇게 도르라고.
오늘만 하고 안 할 거 아니지?
십오 분 롱런 뛰시면 돼요.
아, 그래. 애들 아까 많이 뛰던데. 어? 마흔 살은 해당 안 되는구나. 놀랬잖아. 아이고 참. 아유 아유. 아, 오늘 무리했는데 이거.
야, 저거 너무 잘라 먹은 거 아니야?
가는 것까지 가는 거.
백호 화이팅!
그래, 준환아 잘한다. 그래, 어? 잘한다, 잘한다.
아!
가는 것까지.
아!
가자, 가자, 가자.
하하하. 자, 영감들.
한 바퀴 삼 분이니까.
몇, 몇 분인데? 십오 분. 십오 분. 그럼 세 바퀴야?
형은 삼 분, 형 삼 분. 형은 우리 네 바퀴 남았으니까 형 다섯 바퀴 때. 형 한 바퀴 더 뛰.
아! 아, 빨리 뛰는 거야? 이게 천천히 뛰는 거야? 너무, 너무 가벼운데 지금? 빨리 뛰는 거야 이게? 이 정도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, 롱런?
천천히 뛰어.
어?
천천히 뛰어.
따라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.
아, 지쳤다.
아, 애들 저기 오잖아. 나랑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야?
힘들어? C. Two time.
아니, 뭐, 니 나이 때는 그렇게 했지.
뭐라고요? My age did you? 아!
얘도 참 안 변했다. 좋다. 그래서 좋다.
에이, 최만원 코치님. 디펜스 어디?
아, 저기 저기 저기. 잠깐.
어, 알았어요.
어, 뭐요?
맞지? 나는 십오 분의 효과를 한 바퀴로 다 끝낸다고.
인정 인정.
그런 거 할 줄 알지. 그게 베테랑이지. 어?